지금 대한민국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격 없는 자가 대통령 자리에 앉으니 권력으로는 국민 숨통을 조이고 외교적으로는 꼼짝달싹 못하는 무정부 상태가 되었습니다. 비밀 작전이라며 호들갑 떨고 동네방네 떠들고서 구해온 것은 선량한 국민이 아닌 범죄자들입니다. 이재명에 묻습니다. 누구를 위한 정치를 하십니까? 당신들이 말하는 국민 누구입니까? 저 김민수를 극단적이라 비판했던 수많은 언론에도 묻습니다. 이젠 저 김민수를 넘어 민주당의 최고위원인 이언주, 전현희, 박범계 의원에 이르기까지 캄보디아의 군사작전이 필요하다 합니다. 옳은 목소리를 처음 내는 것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결국 국민은 아십니다. 국민이 알기 시작하면 여야 없이 누군가는 옳은 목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이언주, 전현희, 박범계 의원님, 이번 일만큼은 칭찬합니다. 민주당 내에서 쉽지 않았을 목소리 박수 보냅니다. 언론도 개혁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 곳곳에서 대한민국을 지키자며 청년들이 일어섭니다. 정치가 하는 언론개혁은 결국 언론 장악으로 이어집니다. 2030 기자님들께서 앞장서 주십시오. 옳은 목소리 내주십시오. 대한민국 곳곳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의식 있는 국민들과 무너지는 대한민국 구합시다. 의식을 잃은 채 권력만 쫓는다면 이재명 정권 역시 그 수명을 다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 국정 운영이 감당되지 않는다면 그만 내려옵시다. 이재명 재판 속개합시다.